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가장 듣고 싶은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듣고 싶은 그 한마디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더 깊이 묵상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영상을 멈추시고 조용히 기도하신 후에 다시 재생하세요. 세상은 말합니다. 돈을 모으려면 쓰지 마라. 투자하라. 더 벌어라. 그래서 우리는 아끼고 또 아끼고 밤낮으로 일합니다. 커피 한 잔도 아끼고 점심값도 절약하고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통장 잔고는 늘 제자리일까요? 왜 아껴도 아껴도 부족할까요? 왜 열심히 일해도 빚만 늘어날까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면 받을 것이요. 후이 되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말이 안 된다고요? 세상의 논리와 완전히 반대되는 이 말씀이 정말 통할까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실천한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천만 원 빚더미에 앉아있던 권사님이 이 년 만에 모든 빚을 갚았습니다. 사업 실패로 파산 직전이었던 집사님이 지금은 선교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월세도 못 내던 청년이 지금은 자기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나눌 내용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나 심리적 위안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제 원리입니다. 세상의 경제 법칙과는 완전히 다른 하늘의 경제 법칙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성경 속에 숨겨진 일곱 가지 경제적 축복의 비밀을 나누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를 알고 실천하는 순간 여러분의 경제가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경제적으로 막막하신가요? 빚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아무리 일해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 앞에서 좌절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꼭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뀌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난할 때 더욱 움켜쥡니다. 지금은 내가 어려우니까 나중에 여유 생기면 주겠다. 이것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정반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보십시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권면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제 법칙입니다. 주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여유가 있을 때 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목사님, 저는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주고 싶어도 줄 것이 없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열왕기상 십칠 장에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아 극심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이 과부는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으로 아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고 죽으려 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먼저 나를 위하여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말이 됩니까? 죽기 직전인 사람에게 먼저 주라니요? 그런데 이 과부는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먹어도 매일 사용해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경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부산의 김영희 권사님의 이야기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분은 남편의 사업 실패로 삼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매달 이자만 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월급은 백오십만 원. 거기서 이자 팔십만 원을 내고 나면 생활비는 칠십만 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교회 십일조는 커녕 예배 참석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 설교 말씀이 그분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날 그분은 결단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어렵지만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백오십만 원의 십분의 일, 십오만 원을 십일조로 드렸습니다. 남은 돈은 오십오만 원. 이것으로 한 달을 살아야 했습니다. 계산상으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 주 식당 사장님이 갑자기 월급을 이십만 원 올려주었습니다. 요즘 손님이 늘어서 수고가 많아. 월급을 올려줄게. 그달 말 몇 년 동안 연락이 끊어졌던 친구가 전화를 했습니다. 영희야, 미안한데 예전에 빌렸던 돈 오십만 원 이제 갚을게. 영희 권사님은 그 돈을 빌려준 것조차 잊고 있었습니다. 다음 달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식당에서 단골 손님이 팁으로 십만 원을 주고 갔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신기하게 돈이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금씩 빚을 갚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년 후 그분은 삼천만 원의 빚을 모두 갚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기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결단하십시오. 주는 자가 되십시오. 적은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금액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주는 그 믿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후이 되어 넘치도록 갚아주십니다.
많은 분들이 십일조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면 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계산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경제는 계산이 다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성경 전체를 통틀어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라고 말씀하신 곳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이것은 도전입니다. 내가 십일조를 드려봐라. 내가 정말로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는지 확인해봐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왜 십일조일까요? 십분의 일이라는 비율이 왜 중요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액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십일조는 우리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십분의 구는 내 것이고 십분의 일만 하나님 것이 아닙니다. 십분의 십 전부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십분의 구를 우리에게 사용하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 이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지극히 큰 상급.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얻은 모든 것보다 훨씬 큰 상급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이후 아브라함의 삶은 축복의 연속이었습니다. 대구의 이성호 집사님 이야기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작은 치킨집을 운영했습니다. 하루 매출이 평균 삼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거기서 재료비, 임대료, 인건비를 빼면 한 달 순수익이 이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가족 네 명이 살기에 빠듯한 금액이었습니다. 교회는 다녔지만 십일조는 드리지 못했습니다. 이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떼면 백팔십만 원. 이것으로 어떻게 살지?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십일조를 드려봅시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거예요. 이성호 집사님은 고민했습니다. 계산상으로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말라기 삼 장 십 절 말씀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그래, 한번 해보자. 하나님을 시험해보자. 그달부터 십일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한 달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백팔십만 원으로 한 달을 살려니 허리띠를 졸라매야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두 번째 달부터 손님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홍보를 한 것도 아닌데 입소문이 났습니다.
그 집 치킨이 맛있대. 하루 매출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세 번째 달 대기업 회사원들이 단체로 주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오십 인분씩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하루 매출이 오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일 년 후 지점을 하나 더 냈습니다. 이 년 후 세 개의 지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월 순수익이 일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분이 간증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십일조를 드리기 전에는 이백만 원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십일조를 드린 후에는 백팔십만 원으로도 남았습니다. 계산이 안 맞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경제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십일조는 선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십니다. 그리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십니다. 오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조와 연보는 다릅니다. 십일조는 마땅히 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연보는 다릅니다. 연보는 씨앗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을 보십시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농부는 봄에 씨를 뿌립니다. 그리고 가을에 수확합니다. 씨 하나를 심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둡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이 법칙이 영적인 세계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연보는 씨앗입니다. 여러분이 심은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언제 맺을지, 어떻게 맺을지는 하나님께서 정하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심지 않으면 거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과실이 번성한다. 여러분이 드린 연보가 여러분의 삶에 과실로 돌아온다는 말씀입니다. 인천의 박정숙 권사님 이야기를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이십 년 동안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월급은 백팔십만 원. 남편은 일용직 노동자로 월 이백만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합쳐서 삼백팔십만 원. 아들 둘을 키우기에 빠듯한 금액이었습니다. 십일조는 꼬박꼬박 드렸지만 특별헌금이나 선교헌금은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 어느 주일 선교주일 예배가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와서 간증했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기 어려운 아이들, 병원이 없어 간단한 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 학교가 없어 배우지 못하는 청소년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박정숙 권사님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통장 잔고는 오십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다음 달 생활비였습니다. 그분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게 있는 것은 이것뿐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날 오십만 원을 선교헌금으로 드렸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생활비를 선교헌금으로 드렸어요. 남편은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조용히 말했습니다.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거예요. 그 다음 주 식당 사장님이 불렀습니다. 권사님, 우리 가게를 확장하려고 해요. 권사님이 그동안 일을 잘해주셔서 새 가게 책임자로 일해주셨으면 해요. 월급은 이백오십만 원 드릴게요. 백팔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칠십만 원이 올랐습니다. 한 달 후 남편 회사에서 정규직 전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월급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렇게 가정의 월수입이 삼백팔십만 원에서 오백오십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오십만 원을 심었는데 한 달에 백칠십만 원이 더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일 년이면 이천사십만 원입니다. 씨앗 하나가 사십 배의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연보를 드릴 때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밭에 뿌려진 씨는 반드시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돌아옵니다. 여러분도 오늘 믿음으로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